요한복음 이십일 장 육 절입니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구 절입니다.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시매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백쉰세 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십오 절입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십팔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킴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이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요한복음 이십일 장은 요한복음의 에필로그입니다. 여기에 아름다운 그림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일곱 명의 제자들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들은 당장 의복과 음식이 필요해서 일시적으로 어업 활동을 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비신앙적인 행위로 볼 필요는 없습니다. 예수께서 물고기가 잡히게 해 주십니다. 조반을 먹이십니다. 베드로를 회복시키고 베드로를 다시 사용하고 그에게 사명을 줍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육신적인 영적인 필요를 모두 채워주시는 또 이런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가 여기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자들은 밤새도록 고기를 잡기 위해 수고했지만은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아침이 되어서 배가 해변에 오고 있었습니다. 이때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오 절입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이런 예수님의 명령에 그들이 순종하자 백오십삼 마리의 큰 물고기가 잡혔다고 육 절 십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백오십삼 마리는 그 그물에 들어갈 수 있는 최대의 양일 것입니다.
해변에 예수님이 피워놓으신 숯불 위에 생선이 구워지고 있었습니다. 빵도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부모의 마음으로 제자들에게 빵과 고기를 가져다 주시며 그들이 배불리 먹을 때까지 시중을 들었습니다. 밤새도록 수고하고 허탕을 쳐 피곤하고 춥고 배고픈 제자들을 위해서 예수님이 숯불을 피우고 조반을 준비하셨죠. 이런 사랑을 그들에게 보였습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육 절. 예수님이 배 오른편 해변에 서 있었다고 충분히 우리는 추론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편 십육 편 팔 절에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라는 이 표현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의 방향이 예수님이 있는 쪽으로 향해야 인생이 풀릴 것이라는 이 교훈을 우리는 여기서 얻게 됩니다. 요한복음의 마지막 부분은 베드로를 회복시키는 내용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예수님의 임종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장례도 다른 사람들이 치렀습니다. 정서적으로 수제자의 자격을 이미 잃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 면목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베드로를 회복시킵니다. 이 장면이 공관복음에서 생략이 되었습니다. 요한이 이것을 드러내어서 베드로를 살려냅니다. 나에게 잘못 범한 사람들 용서할 수는 있을 거예요. 그러나 다시 그를 신뢰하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예수님이 베드로를 용서했고 다시 베드로를 신뢰하고 다시 사용했습니다. 예수님은 실패한 우리를 용서하시고 여전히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곱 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회개하고 돌이킨 베드로에게 양을 먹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양 먹이는 일, 이것은 베드로가 지금까지 해보지 못한 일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어부였습니다. 주의가 필요한 일이죠. 사랑이 필요하고 인내가 필요되는 일이죠. 그 양 먹이는 일은 믿음이 약한 자를 돌보는 일입니다. 지식이 없는 자들에게 성경을 설명해 주는 일이에요. 주님의 사업에 유용한 인물이 되도록 그들을 교육하는 일입니다. 이런 양을 돌보는 일은 사랑이 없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영혼을 돌보는 것 마찬가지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도중에 그만둡니다. 예수님이 양을 어떻게 돌보는지를 이미 여기서 보여주셨습니다.
절망 중인 제자들의 일터를 방문하십니다. 숯불을 피우십니다. 조반을 먹이십니다. 그들을 회복시켰습니다. 교회에서 사람들이 믿음 안에서 성장하도록 돕는 일, 이것 사랑이 있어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세 번씩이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이런 마음을 살피게 하는 질문을 했습니다. 이 대화에 사용된 사랑이라는 동사 아가파오, 필레오, 이것은 상호 교환적인 의미로 사용됐다고 대부분의 학자들이 동의합니다. 내 양을 먹이라 라는 이 명령, 이것은 우리에게 하신 명령이에요. 목사에게 한 명령이고요. 모든 교인들에게 한 명령입니다. 예수님이 잡히게 해준 백오십삼 마리의 물고기로 우리는 양들을 먹이는 것입니다. 그 백오십삼 마리의 물고기의 영적인 의미 중 하나가 바로 사랑입니다. 베드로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습니다. 자기 맘대로 사는 것, 이게 모든 사람의 로망이 아닐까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사는 사람 얼마나 될까요? 자기 맘대로 스트레스 받지 않고 사는 사람들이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가족들을 힘들게 합니다. 아무 생각 없이 살아요. 계획 없이 살아요. 그러니 가족을 제대로 부양하지 못합니다. 배우자가 그 짐을 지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한 부자가 아니면은 자기 마음대로 살 수가 없습니다. 요즘 엠비엔에서 방영 중인 나는 자연인이다라는 이 교양 프로그램 아주 인기입니다. 저는 그 프로그램에서 방영되는 자연인 대부분은 인생 실패자라고 생각합니다. 출연진 대다수가 남자입니다. 그들의 배우자가 자식을 부양하느라 고생합니다. 그 자연인들에게는 좀 미안하지만 저는 그들은 무책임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병이 심하게 들어서 어쩔 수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가족을 이미 다 부양해놓고 혼자 자연인이 되는 사람들이 있죠. 그들은 예외일 것입니다. My way라는 말도 방송에서 유행합니다. 자기 주관대로 밀고 나가는 삶의 방식이 my way예요. 일반적인 삶의 흐름을 따르지 않아요. 자신만의 삶을 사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my way입니다. 이 my way를 선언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My way와 비슷한 표현이 오늘 십팔 절 말씀에 있죠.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그리스도인은 my way가 아니라 예수님의 길을 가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그 길이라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이미 선언했습니다. 그 길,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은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자기를 부정하는 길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길을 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my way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젊어서는 자기 맘대로 살고 늙어서는 예수님 원하는 대로 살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지금부터 예수님의 원대로 살라는 말씀입니다. 믿음의 선조들 한번 살펴보십시오. 그들은 자기 마음대로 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모두 자기 뜻과 자기 원함을 하나님의 뜻에 굴복하고 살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서 믿음을 지켰습니다. 물론 솔로몬이 인생 아마 후반기쯤 되겠죠. 자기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솔로몬이었으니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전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에 자기 맘대로 살았던 솔로몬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결과 그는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라고 전도서 이 장 십일 절에 고백했습니다. 베드로가 자기 맘대로 살았을 때 그는 실수투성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는 실패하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베드로는 실패한 다음에 자연인이 되지 않았어요. My way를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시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이 그를 회복시켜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는 예수님 뜻대로 살기를 선택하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바로 그 길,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갔습니다. 베드로는 십자가형으로 죽을 것이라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요한의 장래를 궁금해합니다. 그 베드로를 예수님이 책망하면서 네게 무슨 상관이냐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십이 절에. 우리는 비교의식에서 자유롭게 둬야 합니다. 타인과 비교해서 자신이 우위에 있으면 우월감으로 만족합니다. 남보다 아래에 있으면 열등의식을 가지게 되지요. 그러면 불만족합니다. 시기하고 질투하고 시샘합니다. 누가 잘나가고 누가 뛰어나고 누가 번창하고 누가 돈이 많고 누가 명성을 얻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아, 저 사람은 내 십자가보다 가벼운 것을 지고 가는 것처럼 보이죠. 이런 것들. 우리는 이거 내가 간섭할 일이 아니에요. 여기 예수님이 분명히 여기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의 시선은 요한에게 향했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에게 특별한 존재라서 베드로의 눈에 거슬리기도 했을 것입니다. 요한의 아버지 세베대는 배를 소유할 정도의 부자였어요. 어머니 살로메는 예수님에게 요한을 청탁합니다. 반면 베드로의 부모는 성경에 단 한 줄도 나오지 않아요. 베드로의 부모가 뭐 있었는지 없었는지 모르지만은요, 있었어도 그렇게 부각을 나타낼 만한 사람이 아니었던 것 분명합니다. 베드로가 요한에게 이 부모, 또 부모의 재산, 집안 이런 것들과 비교해서 열등감을 가질 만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어머니를 요한에게 또 맡겼잖아요. 요한복음에서 요한과 베드로는 경쟁 관계로 나온다고 대다수 학자가 동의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에 대해 신경을 쓰는 경향이 있어요. 그 사람을 염려해서 신경 쓰면 얼마나 좋아요. 그러나 그게 아니라 호기심 아니면 경쟁 관계 때문에 신경을 씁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 품성의 결점들 너무 여기에 우리가 관계합니다. 남과 비교해서 우리는 시험에 들면 안 되는 것입니다. 시편 칠십삼 편의 저자 아삽이 잘 나가는 악인과 그러지 못한 자신을 비교하다가 시험에 들었죠. 주인이 모두에게 한 데나리온의 일당을 주자 일찍 와서 일한 사람은 늦게 온 사람들과 비교하죠. 그러면서 시험에 들어 주인을 원망한 사건이 나오죠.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자기보다 더 많은 사람들과 비교해서 예수님을 원망하고 장사할 맛이 사라져서 땅속에 그 한 달란트를 묻어두는 이런 악한 일을 또 했죠. 곁눈질해서 타인을 보면 안 됩니다. 곁눈질은 예수님께 시야가 고정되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시선을 교정해 주었습니다. 나의 시선의 방향이 타인이 아니라 예수님이어야만 합니다. 베드로는 뒤를 돌아보는 경향이 있었어요. 이십 절에 보니까는 베드로가 돌이켜. 베드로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물 위를 걷다가 바람을 보고 물에 빠진 경험이 마태복음 십사 장에 나옵니다. 한눈 팔거나 여기저기 기웃거리는 것, 이것 모두 부질없는 짓입니다. 예수님에게서 시야가 벗어나면 세상 사람들을 보게 돼요. 당연히 시험에 듭니다. 미국 대통령이었던 루즈벨트는 이렇게 말했어요. 비교는 즐거움을 훔치는 도둑이다. 나보다 더 나은 사람과 비교하면 내가 아무리 많이 가져도 만족이 없어요. 항상 열등감 속에 있게 됩니다. 굳이 비교하려면 자기보다 덜 가진 사람과 비교해야 할 것입니다. 타인과 비교하려면 그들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보다 내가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것을 놓고 경쟁해야 합니다. 십오 절에 나오는 내가 이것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할 때 이, 이것들, 이것을 물질로 본다면은 돈보다 예수님을 더 많이 사랑하는 것으로 우리는 타인과 경쟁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의 죽음을 십팔 절 십구 절에 예언했습니다. 성경은 베드로의 죽음에 대해 침묵합니다. 초대 그리스도인 저자들에 의하면은 그는 네로 황제의 명령으로 체포되어 십자가형을 받게 되었죠. 근데 그는 거꾸로 달리게 해달라는 요청을 하고 그 요청이 수락되었습니다. 베드로는 순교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십구 절 후반부에 나옵니다. 요한은 반면에 장수합니다. 노환으로 죽었어요. 순교나 장수 중에 어떤 것이 더 영광스러운지 우리는 판단할 수 없습니다. 매일의 삶에서의 순교가 중요하죠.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라고 했습니다. 베드로는 순교 전까지 영적으로 매일 순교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 순교할 수 있었습니다. 요한도 죽을 때까지 매일 순교했을 것입니다. 이 자아의 죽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나는 날마다 죽노라라는 이 바울의 고백, 이 자아의 죽음, 이 매일의 순교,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너는 나를 따르라 이렇게 십구 절 이십이 절에 두 번이나 명령했습니다. 이것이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입니다. 이 명령 정말 부담이 됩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만 함으로 만만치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기에 상관하는 거예요. 이 일에 관여해야만 합니다. 다른 사람, 다른 것들에 상관하지 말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에 우리는 집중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따라가야 할 대상을 예수님이 여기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나를 따르라. 여기서 나는 예수님이죠. 그러지 않으면 우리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따라갑니다. 우리는 여기서 돌이켜서 예수님을 따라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공관복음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는 자기 부정의 사랑이 나와요. 그러나 자기 부정이라는 이런 직접적 언급은 하지 않아요. 대신 간접적으로 자기 부정을 몇 차례 예수님께서 언급하셨습니다. 첫째로 예수님께서 세 번 자신을 부인한 베드로에게 세 번 예수님을 시인할 기회를 주셨지요. 내가 이 사람들보다 혹은 나눠져 있는 것처럼 이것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다른 사람들이나 다른 것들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려면 그것들이 예수님과 충돌할 때 그것들을 버리는 자기 부정이 필요하다는 이 간접적 이 자기 부정에 대한 의미가 여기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세 번 되풀이된 내 양을 먹이라 혹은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돌보라, 이런 말에 자기 부정이 암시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부정이 없이는 양을 돌볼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양을 돌보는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리는 자기 부정을 실행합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셋째로 원하지 않는 곳이란 단어에도 자기 부정이 암시되어 있습니다. 자기를 부정하지 않으면 원하는 곳으로 마음대로 다닙니다. 그러나 원하지 않는 곳, 이것은 자기를 부정해야만 갈 수 있는 곳입니다. 문자적으로 베드로가 순교할 때 십자가를 진 곳으로 성취되었지요. 네 번째, 나를 따르라라는 이런 명령. 요 명령 앞에 문맥을 보십시오. 그 문맥에 자기 부정이 암시되어 있습니다. 이 명령은 자기 부정이 없이는 실천 불가능한 명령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두 번 언급하셨죠. 내가 올 때까지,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그때까지 우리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야만 합니다. 예수님이 앞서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앞서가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보면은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가 십사만 사천 명이라고 계시록 십사 장 사 절에 말했고요. 칠 장 십칠 절에는 어린 양이 저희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 어디로 인도하든지라는 구절을 주목해 보십시오. 내가 원하지 않는 곳으로도 예수님이 나를 인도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때에도 내가 원하는 것을 접고 예수님 뜻에 순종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뜻에 복종한다라는 이런 의미의 자기 부정이 없이는 우리는 어린 양이신 예수님을 따라갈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라라는 명령은요, 예수님의 통치를 받으라라는 말과도 거의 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계시록 문맥에서 보면은요, 어린 양이 우리를 구원했습니다. 우리를 섬깁니다. 우리를 사랑으로 통치하는 모습이 나와요. 이 자기 부정의 긍정적인 의미는 예수님의 통치를 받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 절에 보면은 만민을 사랑으로 다스리시는 아들의 이 권세가 있어요. 그 권세에 자신을 복종하는 것이 자기 부정의 긍정적인 의미입니다.
어떤 볼펜 회사가 도산 위기에 처했습니다. 송삼석 회장은 기도원에 가서 자기 생애를 되돌아보면서 회개하면서 성경을 읽었습니다. 그러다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일 절을 읽다가 그가 영감을 받았습니다. 자기가 만든 볼펜의 이름을 모나미 일오삼으로 정합니다. 자기 사업이 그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던 것처럼 망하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어요. 그 후에 그는 계속, 그 후에 계속 그 회사는 경이적인 판매를 기록하다가 아이엠에프 때 잠깐 주춤하고 지금 계속 번창하고 있다고 합니다. 삶의 방향을 예수님 쪽으로 향하면 세속적으로 만사형통된다는 의미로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베드로를 포함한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가난했어요. 요한을 제외하고 모두 순교했습니다. 이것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인 의미로 해석해야만 합니다. 오른편으로 그물을 던지는 것은 구체적으로 양을 먹이라라는 뜻이고요. 예수님을 따르라라는 것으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 두 가지, 이것은 자기 부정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자기 부정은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고는 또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세 번이나 같은 질문을 되풀이하셨습니다. 베드로처럼 우리는 주님 그러하나이다 라고 대답해야만 합니다. 십팔 절에 있는 것처럼 늙어서가 아니라 지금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예수님 올 때까지 양을 돌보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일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른편으로 예수님이 있는 쪽으로 그물을 던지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육 절에 있는 것처럼 백오십삼 마리의 이 큰 물고기가 잡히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만 부활의 기쁨을 경험하겠죠. 물고기 백오십삼 마리에 대한 다양한 해석들이 있어요. 저는 이것을 영적으로 적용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 십육 장 이십 절, 이십이 절, 이십사 절, 삼십삼 절, 이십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여기에 나오는 기쁨과 평강, 그리고 십칠 장 이십육 절에 나오는 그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다시 반복하면요. 기쁨과 평강과 그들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 이것이 영적으로 백오십삼 마리의 물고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수님의 길을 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백오십삼 마리의 물고기를 잡을 것입니다. 이 백오십삼 마리의 물고기를 잡는 비결, 행복의 비결, 이것은 예수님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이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 되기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